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요, 계절학기를 인공지능 그 파이썬 하는 거
Run away,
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
run away.
공부를 한 달 계절학기를 또 들을 거고,
It's dangerous, he's changing my
취미가 하나 생겼습니다. 취미가 보시면 티셔츠 있죠. 이 티셔츠 이거 찍는 걸 실크스크린이라고 하거든요. 그거를 하려고요. 예. 그래서 이제
Got me falling in love.
뭔가 이렇게 되게 재밌거든요. 이게 티셔츠 만드는 게 정말 재밌거든요. 예, 대학생들 잠깐 하다 말았는데 수업 때 이거 하고 나서 이렇게 하다 말았는데 집에서 방구석에서 좀 하려고 합니다. 그 티셔츠 이쁜 거 디자인 하면은
Man, my love is dangerous.
뭐
I would die for you.
이렇게 아티스트 분들한테, 이게 shantè 이런 사람들한테 <laughs> 보내주고 싶긴 하거든요, 진짜. 내가 만든 티셔츠를 나중에 입고 다니면 얼마나 좋아요. 예. <laughs> 그래서 나중에 뭐 티셔츠 이쁘게 디자인 되면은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, 그리고 나염 실크스크린 한 거 해서 쇼핑백도 만들 수 있고 하거든요. 진짜 이쁩니다. 그냥 사실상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그 수제 그건데, 디자인을 진짜 이쁘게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다이소 쇼핑백이나, 아 쇼핑백 아니다, 종이백? 그냥 무지 종이백이 거의 영혼을 불어넣는 수준이거든요. 네. 진짜 재밌죠. 그 약간 뭐 사람들이 문신 타투를 하는 것처럼 쇼핑백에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나염하는 거 그 주문을 좀 해놨거든요. 예. 하는 과정은 좀 약간 방구석 좁아갖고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, 이게 찍는 거, 실크스크린 하는 거 그런 거 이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그 실크스크린 그 세트 그 프레임 하는 그게 프레임 이게 샬을 해가지고 뭐 이제 감광용에 발라갖고 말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, 일본에서 나온 되게 획기적인 틀이 하나 있어요. 프레임이 그냥 이제 그 볼트 조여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하거든요. 그전에는 뭐 그냥 다 나무 프레임에다가 저 스테플로 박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아니 쇠 프레임에다가 그냥 뭐 테이프 짱짱하게 붙여갖고 이렇게 하고 좀 시간 지나면 떨어지고 이랬는데, 끝나면은 그거 빼면 이제 못 쓰는 거죠. 근데 일본에서 나온 거는 감광 용액이 아예 발라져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딱 올리고 딱 조이면 되고. 근데 그거를 주문하려고 하는데 한 40만원 정도 하거든요, 그 세트가. 파는 데가 없어요. 직구해야 되는데, 아씨. 근데 일본어로 못 해가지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나중에 그 실크스크린 하는 거, 티셔츠 만드는 거나 쇼핑백 디자인하는 거 이런 거 찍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진짜 이쁩니다. 예. 아니면 bootleg라고 그냥
It's dangerous.
저작권 무시하고 막 미키마우스 같은 거 막 때려 집어넣고 막 내가 혼자 쓰고 다닐 건데, 티셔츠 같은 거는 <laughs> 내가 혼자 입을 건데 뭐 그럴 수도 있죠. 예. 개인 소장용으로는 뭐 저작권이 좀 없으니까 팔면 문제가 되는데, 그래서 뭐 그런 것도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나중에 그럼 또 뵙겠습니다. 예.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또 나중에 봬요. 참고로 여기 아티스트는 다시 한번, 네, shantè Dangerous, 예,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좀 보시고요. 노래 진짜 좋습니다. 와, 기가 막혀. 뭐 들어가시죠. 예.